와룡봉추입니다. 자, 어, 이번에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어, 현대차와 에이비엘바이오 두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조금 지금 웃었던 게, 어, 조금 전까지, 어, 현대차 말씀을 다 드렸어요. 다 드렸는데 녹화가 안 됐네요. <laughs> 다시 찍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에 사실, 음, 작년 일 년, 뭐 그 재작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재작년 후반부터 시작했습니다만, 어, 작년 일 년 그리고 올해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반, 반도체 쇼티지 문제 때문에 사실, 어, 애를 많이 먹었고 더 갈 수 있는 상황에서 못 가는, 어, 훨씬 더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음에도 못 내는, 물론 현대차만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만, 어, 그런 상황들로 계속 안타까운 상황들이 계속 진행되어 오던 상황에서, 어, 러시아의 규제로 인해서 러시아 쪽 공, 그 사업소나 공장 뭐 이런 쪽에서의 손해, 어, 얘기들이 나오면서 또 그에 대한 충격도 좀 있었었죠. 어, 뭐 지금 한간에 지금 나오는 얘기들 보니까 러시아 공장 쪽에서 한 사천오백억 정도 지금 손실이 예상된다라는 얘기들도 있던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지금 현대차가 최근에 이 라인업들을 새로 지금 만들어내고, 특히나 과거, 어, 어떻게 보면 좀 음, 싼 맛에 사는 차였잖아요. 그냥 뭐, 어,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중국산 제품을, 이제 서양의 사람들이 봤었을 때 중국산 제품들 쓰는 거, 제품의 질 가지고 쓰는 거 아니잖아요. 중국산 제품을 쓸 때 우리가, 어, 싼 맛에 쓰는 거고 빨리 고장나도 에이 뭐 중국산이니까 라고 생각하고 그냥 교체를 하잖아요. 별 부담 없이. 어, 그런 식의 개념이 이제 구십 년대, 이천 년대까지 좀 있었다라고 한다면, 최근 들어와서 그 전까지도 뭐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 그렇게 브랜드 이미지가 좋지는 않았었는데, 어, 최근 한 일, 이 년 상간 지금 들어오면서부터 시작해서 브랜드 이미지가 지금 조금 조금씩 개선되기 시작을 했고, 특히 전기차 쪽에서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현대 기아차가, 어, 조금, 어, 이전과 다르게 좀, 어, 레벨업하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서, 어, 뭐 어차피 지금 현대차를 매매하시는 분들, 매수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당장 뭐 이거, 이걸 가지고 단타하거나 뭐 아주 짧게 보고 사신 거는 아니잖아요. 어, 조금 여유롭게 보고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음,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변수는 있죠. 이게 지금 러시아 전쟁 관련한 부분 하나도 있을 것이고 반도체 쇼티지 문제도 있을 것이고 하겠습니다만, 일단, 음, 지금 뭐 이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반도체 소재 문제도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기존의 공급난 문제가 미국 쪽에서 시-, 이제 상황을 보면 공급난 문제가 지금 조금씩 공급망 이 문제가 해소가 되려고 하는, 어, 조짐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는, 어, 조금, 음, 괜찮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지난달 현대차 판매가 생각보다 어, 상당히 이 선전을 했잖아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음, 뭐 일단 지금 이 자리가 저점이었다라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얘기하기는 아직 좀 섣부른 감이 있습니다. 보시면 얘도 지금 아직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이거 아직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오늘 그 자리 맞고 떨어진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서 아직 이 자리가 저점입니다, 저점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 내일 하루 정도 조금 더 올라서 이십일선 근처에다 붙여놓고 마감할 수 있는 정도쯤 된다라고 한다면, 양봉 몸통 가지고 마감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라고 한다면 한번 맞고 밀리겠습니다만, 아, 이 자리의 저점 확률은 상당히 많이 높아졌다. 이 자리가 저점이었을 확률은 상당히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할 수는 있습니다. 한번 밀렸다 가더라도 살짝 밀렸다 갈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정도일 것이고, 만약 내일 밀리는 흐름 나오게 되면 아직까지는, 음, 조금 더, 어, 기다려야 된다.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보았을 때 만약에 내일, 어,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마감하는 정도의 흐름을 하나 만들어줬다, 캔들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줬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 어, 이후에 맞고 이렇게 살짝 밀렸다가 갈지 옆으로 조금 기다가 어, 요거처럼, 요거처럼, 요때처럼 기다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요렇게 다시 올라올 거고, 올라온 이후에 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맞고 또 한번 요렇게 올라가는 요런 그림 가능성이 일단 현재로서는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뭐 며칠 안에 이거 해결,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일단 지금 현재는 어, 조금 더 시간은 필요하겠습니다만, 지금 중요한 부분은 그동안 계속해서 지금 보시면 이, 이, 보시면 요때 고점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고점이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저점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 추세를 일단 뒤집을 수 있겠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 흐름에서 놓고 봤었을 때 제가 볼 때 만에 하나 내일 조금 더 우호적인 흐름이 나와서 이십일선 근처에다 붙여놓고 마감을 해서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예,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움직여줄 수 있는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이 자리가 저, 저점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은 요 자리도 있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요 자리가 지금 남아 있어요. 십오만 육천 원 중반 정도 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는 절대로 깨서는 안 되는 자리임과 동시에 이 자리는 안 깨질 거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지금 지난달 일월 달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 지금 전쟁과 같은 이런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어, 이런 악재들이 계속해서 큰 대형 악재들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자리는 현대차가 망하지 않는다면 깨지 않아야 되는 자리인 그 정도의 강도를 가진, 아, 그 정도로 어, 탄탄한 자리다. 근데 거의 지금 그 자리 근처까지 왔, 온 상태에서 지금 바닥을 잡은 거기 때문에 어, 나름 바닥의 가능성은 아직은 섣부르지만 가능성은 일단 열려 있다. 내일 요거 한 번 더 올린다, 올려주는 정도의 흐름만 나와준다면 바닥 가능성은 확실히 높아질 것이고, 만약에 내일 뭐 도지라든지 살짝 눌린다든지, 오늘 좀 많이 올랐으니까 살짝 이렇게 뭐 음봉으로 눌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게 되면 옆으로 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옆으로 기면서 이십일선하고 미팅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 이렇게 미팅을 하게 되면 어 요렇게 이제 옆으로 넘는 거죠. 옆으로 넘게 되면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될 수 있을 것이고, 만약 내일 상승해서 이십일선의 근처에다 붙여놓고 마감을 한다면 조금 더 그 기간은 당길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주봉 상당히 괜찮습니다. 현재까지는. 내일 하루 남았는데 만약에 이렇게 마감을 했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 어, 도지 나올 가능성도 일부 조금 있고요. 아니면 추가 반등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추가 반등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태고, 그렇게 해서 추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가 저점이었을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진다. 지금 주봉은 잘 잡고 있다. 백이십 주선 내줬다가 지금 이번 주 다시 회복을 하는 선 모습이잖아요. 안전하게 가려고 하면 내일 조금 더 올라가지고 한 십칠만 한 팔천 원대, 구천 원대 이 정도까지 올라가서 마감을 해주면 어, 조금 더 확률은 높아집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월봉상으로는 아직 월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정도의 단계는 아닙니다만, 지금 최근에 이 하락 이후에 백이십 월선을 내줬다가 지금 다시 회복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번 달은 최소한 어, 십팔만 한 오천 원에서 십구만 원 정도 라인까지는 윗꼬리를 찍고 내려오는 한이 있어도 그 정도까지는 한번 갔다 와야 어, 이거 바닥에 대한 어, 어떤 음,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게 아니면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직은 아니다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뭐 어차피 길게 보고 본, 보고 이 접근을 한다라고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이십팔만 오천 원짜리 정도 올라오면, 음, 요 자리가 안착이 되면 관심을 조금 이제 좀 없으신 분들도 관심을 가져보실 만, 가져보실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일단 보고 있고, 요 자리까지 오면 조금 시간은 좀 걸리겠습니다만 한 이십일만 원 정도 자리까지는 뭐 어렵지 않지 않을까. 어, 파도를 좀 타긴 하겠습니다만 뭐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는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참 이것도 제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말씀드리는 종목인데 오랜만이죠. 아마 전에 여기 어딘가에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어, 드디어 일단 이제 뭔가가, 어, 윤곽이 잡히기 시작하면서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했잖아요. 이제 기술 수출과 관련된 것들 나오기 시작을 했고, 오늘도 일단은, 어, 뭐 에프이디 쪽 관련 뉴스가 하나 나왔었고, 뭐 사노피 관련한 뉴스도 지금 오늘 하나 있었어요. 이제 사노피 관련 뉴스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뭐, 에프이디 관련한 이 에프이디가 아니고 에프디에이 관련한, 죄송합니다. 아, 하도 이 시장 얘기를 하면서 에프이디 요즘에 많이 떠들다 보니까, 어, 에프디에이 관련해 가지고 그 소식이, 희귀약품 지정, 지정 소식이, 어, 굉장히 큰 소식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뭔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놓고 따졌을 때 오늘 일단 상승폭 상당히 좋았고요. 다만 거래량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상승폭에 비해서 보면. 이 자리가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짜리가, 어, 한 번에 넘기가 어렵습니다. 거래량 터져야 넘을 수 있습니다 했던 그 자리거든요. 요 자리들, 요 자리들. 일단 이 자리를 오늘 살짝 넘어서고 마감하는 모습이긴 한데, 아마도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자리까지는, 음, 여기는 조금 거래를 좀 만들, 양, 거래량을 좀 만들어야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아마 오늘 일단 나왔던 소식을 놓고 따져보면 사실은 내일 이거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내일도 연속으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재료의 크기를 보면 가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에 올라온다라고 보면 지금 여기 자리도 요 윗자리도 물론 있습니다만 삼만 육천 원짜리도 있습니다만 그 전자리를 한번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한 요 정도까지는 보이죠. 지금 한 삼만 삼천 원대까지는 일단 일 차적으로 보이죠. 어, 만약에, 어, 내일 장 초반부터 타다다닥 거래량이 실리면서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삼만 삼천 원 이 자리 돌파 시도 한번 나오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 만약 내일 거래량 별로 없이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하루 정도 이렇게 쉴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게 하루 정도를 쉬잖아요. 만약에 별거 없이 거래량 없이 하루 정도를 쉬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뭔가 하나 또 나오면서 더 강하게 갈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이 지금 이런 세력주들의 특징을 보면. 어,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내일, 어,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내일 보통은 요렇게 올라주는 게 맞죠. 요렇게 올라주고 나서 여기서 이제 살짝 이제 이 재료발이 떨어지면서, 어, 이만 구천 원에 삼만 원짜리에 대한 어떤 지지 테스트를 조금 더 해야 되는. 아, 요 자리는, 음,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 음, 한 번에 못 넘을 자리는 아닌데요. 요 자리는 한 번에 못 넘을 자리는 아닌데, 어, 거래량이 오늘보단 더 나와야 한 번에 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보다는 좀 더 나와야 돼요. 지금 아마 내일은 제가 생각할 때 여기서 조금 놀아주는 거, 여기서 거래량, 음, 조금 이 만들면서 뭐 아주 거래량이 오늘처럼 이렇게 많아지서는 안 되겠죠. 여기서 일단 기간 조정을 조금 한 하루 이틀 정도 해주면서 에너지 모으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얘가 더 멀리 갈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일단 보고 있는데, 어, 내일 바로 올라가면 요 정도 가기 전에 한번 걸릴 가능성 있고요. 만약 하루나 이틀 여기서 쉰다라고 하면 최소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 돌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장중에. 이제 그런 정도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생각하고, 어, 대응이 필요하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 어, 상당히 좋아져 버렸죠. 상당히 좋아져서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어, 이번 주 지금 한 삼만 이천 원까지는 지금 열려 있어요. 이번 주 그러니까 내일까지 봤을 때 삼만 이천 원 정도까지도 열려 있어요. 어, 요 정도면 이번 주까지는 열려 있는 상태. 만약에 이렇게 마감을 한다면 다음 주에 한 주 쉬었다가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태. 근데 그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아, 그 정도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따 월봉 좋습니다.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형태인데, 음, 뭐 아직 월초라서 <laughs> 지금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요. 월초라서 이건 뭐 조금 월 말쯤 중반 이상 넘어갔을 때 보죠. 지금 이 그림 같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에 이번 달 이렇게 마감했다 다음 달은 뭐 또 장대죠. 이렇게 되면 어, 상당히 좋은 그림입니다. 월봉상으로는. 분봉을 보면요. 아, 역시 음, 재료 나오고 일단 근데 음, 매물을 일단 좀 받아냈거든요. 매물이 좀 나왔고 받아냈어요. 요 자리에서 매물이 좀 나왔고 요 매물을 좀 받아냈어요. 일부 괜찮습니다. 괜찮은 그림이고, 음, 일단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일 시작부터 달린다? 그러면 대략, 어, 한 삼만 이천 원대 정도. 만약, 어, 내일 거래량 줄이면서 여기서 조금씩 그냥, 어, 하루 쉬어간다, 뭐 하루 이틀 정도 쉬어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그 다음 슈팅이 나올 때는 한 삼만 삼천 원대 위로, 아, 요 정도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종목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